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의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안녕하세요. 8월 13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지난주 한국과 터키의 여자 배구 경기를 재방송으로 보았는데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경기를 봤습니다.
제가 경기 결과를 미리 알고 보았던 탓인지 1세트가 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하지 않고 경기를 보게 돼서 평소보다 더 긴장하고 경기를 봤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스포츠 경기를 볼 때 굉장히 마음을 졸이면서 보게 되는데, 그렇지만 만약에 저처럼 결과를 알고 나서 경기를 본다면은 그런 흥분이나 긴장감은 없지만 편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경기를 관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결론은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결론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긴장되고 염려하고 불안하지만 우리의 결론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미소 지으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 불안하고 너무나 안절부절 못하는 이런 상황이지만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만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드보라와 바락이 승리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드보라는 사람의 생각과 방법보다 뛰어난 하나님의 방법, 우리의 생각보다 위대한 하나님의 생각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높은 바벨탑을 쌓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게 하시니까 그 탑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의 과학이 아무리 발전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을 우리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드보라는 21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가나안 시스라 장군은 900대의 철병거를 기손 강가에 포진시키고 드보라와 바락과 싸우기를 원했지만 그날 하늘에 내려진 비로 인해서 또 기손강의 범람으로 말미암아 그 철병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철병거가 그들에게 승리를 보장해주는 보증수표로 보였지만 도리어 철병거가 그들의 발목을 잡게 되었던 것이죠. 네, 우리가 출애굽 상황에서 홍해 앞에 멈춰서 있는 이스라엘을 한번 바라봅시다. 아마도 바로에게는 이 홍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내 밥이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독안에 든 쥐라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병거를 보내 홍해 앞에서 어쩔 줄 모르는 이스라엘을 잡아오기를 원했지만, 그러나 홍해 밑에 마른 땅을 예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그 마른 땅에 진입한 바로의 병거들을 하나님께서는 수장시키신 것입니다. 그때 수장되었던 말 발굽 소리가 오늘 말씀에 드보라가 고백하는 것처럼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고 군마가 빨리 달리는 것처럼 기손강에 포진되어 있던 시스라의 군대가 한순간에 무기력해지고 그 말들은 도망가기에 바쁜 그런 상황에서 패배를 당하게 된 것을 지금 드보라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것은 우리의 이성이나 경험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나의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판단을 받을 분이 아니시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경배드려야 되는 분이십니다. 나의 지혜가 부족하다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아버지께 구하십시오. 내가 막다른 길 가운데 신음 중이라면은 그 어두움을 통과하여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을 막고 있는 홍해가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막고 있는 골리앗이 있습니까? 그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홍해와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거인 골리앗을 넘어뜨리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길을 열어주시고 새 힘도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나의 의지로 삼아서 은혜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한계를 정하여 생각했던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때 내 생각과 뜻이 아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하심 가운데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갈 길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다시 한번 갈 길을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다시 한번 우리를 오라.
우리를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하실까요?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에게 길이 되신 주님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다시 한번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할렐루야. 우리에게 길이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Yeah, yeah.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Yeah, yeah, yeah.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 우리 다시 한번 1절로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우리의 평화와 사랑과 기쁨을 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